아, 행복도 천차만별이야. 모두들 나도 예쁘댔는데 대체 왜 그만 나를 몰라주는 거냐고. 그이가 제 눈에 빠졌듯이 나도 그이 장점만 보나 봐. 하긴 사랑을 하면 아무리 천한 것도 훌륭해 보이는 법이니까. 사랑엔 가슴뿐 눈이 없고 큐피든 날개뿐 눈먼 장님이니 눈먼 날개는 사랑의 상징. 제 눈을 보기 전엔 그인 나에게 사랑의 맹세를 쏟아냈었어. 쉽사리 불붙은 열정으로 금방 옮겨갔지만. 그래, 그이에게 헤르미아의 탈출 계획을 알려주자. 그럼 그이는 쟤를 쫓아가겠지? 그이가 이걸로 고마워한다면 내 아픔이 조금은 보상될지도 몰라. 그리고 나도 그이를 따라가야지. 그이를 따라가서 그이의 마음을 다시 나에게로 되돌릴 수 있을지도 모르잖아.